아, 최근에 그 펠리세이드 어, 전복 사고 때문에 얘기가 많죠.
아, 저는 몰랐어요.
네. 저도 정말 모르고 있다가 그 펠리세이드 전복 사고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고 댓글이 막 달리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이제 티비에 뉴스도 나오고 그래서 검색을 해봤죠.
음,
그랬더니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더라고요.
음,
네, 그 아이를 태운 어머님이 그 펠리세이드를 타고 내려가다가 언덕을 내려가다가 이제 전복이 되는 사고였어요.
음, 음, 음. 저도 누구나 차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가 주로 많이 다니는 이제 사이트니 뭐 있잖아요.
네.
카페든 뭐든.
네네, 네, 네.
뭐 한 몇 페이지가 그걸로 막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쟁점은 운전자 과실이냐, 제조사의 차량 결함이냐, 이걸 가지고 이제 다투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운전자께서는 이제 차량 결함이다, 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조사에서는 차량 결함이 아니다.
음, 음,
예. 그리고 그걸 지켜보는 이제 네티즌들, 예, 그리고 또 예, 일반 소비자분들도 서로 의견이 팽팽하게 나뉘고 있어요.
음.
네.
처음에는 그 운전자분의 그 편을 많이 드시다가 계기판 꺼진 것도 안 보셨어요?
네네네.
라고 했는데 누군가가 평소처럼 안 봤어요 하는 그분이 그런 댓글을 다셨나 봐요.
네네네. <laughs> 예.
아니, 계기판 평소처럼 안 보면 평소에도 안 보신다는 이야기잖아.
예. 아.
속도도 안 보고 시동 꺼졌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니, 물론 이게 뭐 결국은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운전 습관을 하던 간에 운전이 이제 익숙해지면 뭐 기본적인 안전 수칙을 안 지키는 게 그래서는 안 되는데 자연스럽게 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그런 건 다 열외로 치고, 문제는 그렇게 잘못 입력이 돼서 지금 리버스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내려갔을 때, 전진을 했을 때에도 시동이 안 꺼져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계시고, 시동이 꺼지는 건 결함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계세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미션 보호 프로그램 때문에 시동이 꺼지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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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미션을 보호하기 위해서 꺼지는 거지 이게 결함이 아니다.
음,
어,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미션을 보호한다고 시동 꺼는 게 말이 되냐?
음,
계속 시동을 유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얘기가 그런 식으로 이제 번지고 있어요.
음, 음, 저 그것도 봤어요.
네, 네.
예. 근데 저도 영상을 봤는데, 뉴스에서 나온 영상을 봤는데, 우리 시동을 만약에 그 이씨유에서 시동을 정말 엔지니어가 끄도록 설계를 했다면, 우리 저 stop and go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쭉 가다가 브레이크 밟고 섰으면 시동이 꺼지잖아요.
네.
자연스럽게 꺼지거든요.
네.
근데 거기는 쿵 하고 막 이런단 말이죠.
네.
근데 설계, 엔지니어가 설계하면서 쿵 하고 할 정도로 이렇게 설계했을까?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억지로 끄게 한다면.
음.
그래서 아마 이거는 그 내려가는 엔진은 후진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후진으로 갔으니까 후진으로 가야 정상인데 앞으로 가니까 만약에 엔진하고 그대로 연결되면 역회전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모터면은 역회전 해도 돼요. 엔진은 역회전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회전하려다가 역회전이 걸리니까 꺼진 거지 일부러 뭔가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제어를 했을까? 뭐 이런 조금 의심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이제 역회전이라고 하니까 이게 변속기가 이제 토크 컨버터랑 물리게 되면 이게 엔진이 이쪽에 있고 변속기가 이쪽에 있으면 이 엔진의 펌프가 변속기 쪽으로 붙거든요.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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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변속기의 터빈은 엔진 쪽으로 붙어요. 왜냐하면 이제 크랭크축의 중심을 넣기 위해서 베어링을 설치를 하기 위해서 예전과는 달리 위치를 바꿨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유체는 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 토크 컨버터는 한 방향으로 도니까 이게 후진이라고 해서 역으로 도는 건 아닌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돌고 있다가 역토크가 걸리면 저항이 생기니까 속도가 느려져요.
음.
그럼 느려지게 되면 이쪽으로 정상적으로 공회전을 하고 있는 이 펌프 쪽에 유체의 압력이 낮아지니까 속도가 저하가 되죠. 이런 식으로 저항이 걸려요. 이렇게 저항이 걸리면 얘가 육백 알피엠을 항상 그 이상을 유지해야 되는데 알피엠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그 저항이 알터네이터나 에어컨 컴프레셔가 걸리는 것보다 더 크거든요.
쉽게 이야기하면 수동 변속기로 내리막에서 후진 넣고 클러치 밟고 쑥 내려다가 클러치 때문에 엔진 꺼져버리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거와 비슷한 현상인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그런 식으로 꺼지는 게 왜 엔진 보호하고는 상관이 없느냐? 어차피 유체 커플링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다 그래서 손상이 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엔진 보호, 그러니까 미션 보호 프로그램은 이미 뭐 그 안쪽에서 여러 조의 클러치들이 입력이 잘못됐을 때 이 자동차에는 그 아이엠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가 진행하는 방향, 등판 각도, 내려가는 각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흔들리는 좌우 롤, 피칭, 요, 이걸 여섯 개 축으로 측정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센서로 올려주면 어떻게 작동을 하고 어떤 식으로 동력을 연결하고 끊어야 되는지를 전자적으로 제어를 해요. 이미 미션 보호는 그런 식으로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 엔진이 부하가 걸려서 공회전을 유지할 만큼의 회전이 유지가 안 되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엔진 안 꺼지는 모델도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어떤 차는 엔진 안 꺼트리고 기어 중립으로 바뀌대.
네. 네. 네네네.
응?
네.
이런 차들도 있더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죠.
네.
응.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그런 차들이 보면 그 후륜 구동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종치식에서 이렇게 변속기가 후륜 구동용으로 붙는 변속기들이 대체적으로 그런 기능들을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미션 보호라 그러면 그 미션에서 그러니까 강제로 만약에 물려버리면 엔진 막 돌고 미션 돌고 그러면 제일 나가기 쉬운 게 토크 컨버터가 오일이 막 온도가 상승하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잠깐 해도 그렇게 큰 문제는 안 생겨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제 미션 보호를 위한 목적이라 그러면 시동을 꺼트리는 것보다는 중립으로 놔둬버리는 게 기아를 그게 제일 간명한 방법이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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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중립으로 들어가면 시동은 안 꺼지죠. 왜냐면은 이 분리가 돼서 부하가 걸리지 않으니까.
네. 마치 수동에서 클러치 밟아버리는 거하고 마찬가지인 거죠.
네. 네. 예. 그 다음에, 아, 물론 이런 경우에도 이제 전륜구동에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부하가 걸리더라도, 예, 클립 토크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클립이 기어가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낮은 속도에서 토크가 강하게 유지되도록 이, 설정을 해주면 이게 그 회전 속도가 조금 내려가더라도 시동이 잘 안 꺼져요. 그러니까, 어, 보통 요런 차들은 어떤 식으로 그렇게 세-, 세팅을 하냐면 이제 건설 중장비, 뭐 중량을 큰 짐을 실어야 되는 차들, 이런 차들은 시동 꺼지면 <laughs> 난리 나거든요. 이런 차들 시동 꺼져가지고 뭐 유압이든 뭐 서보 모터든 나가면 조작이 안 돼요. 이건 자동차 뭐 이 톤 정도 되는 승용차 뭐 에스유브이의 급하고 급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차들은 그렇게 유지를 하는데 승용차들은 대체로 그런 식의 세팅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엔지니어들이 이런 상황이 생길 거라는 거를 예측을 사실은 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면 후진 넣고 앞으로 가는 사람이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시, 시동 꺼, 시동 꺼진 게 경고등까지 나왔는데 그러면 뭐 어, 이상하다고 브레이크 밟고 섰어야 되지 않을까?
일부러 실험할지는 모르죠. 예.
뭐 이런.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시동이 꺼지더라도 한 두 번 정도까지는 브레이크가 먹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안타까운 게 아까 그때 그 영상을 보니까 그 운전자분이 그렇게 후진 기어 상태로 내려가다가 지인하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한번 쓰시더라고요.
예. 네. 아, 그러니까요.
응?
예.
그때 다 쓴 거예요, 배력 장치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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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예.
응.
그때 인사하느라고 주의만 딴 데 팔지 않으셨으면 아마 아셨을 거야.
안 하고, 어, 브레이크 밟아 그 상태에서 계기판만 한번 보셨으면 어, 이상하다?
어, 어, 어. 어, 예.
막 이렇게 됐을 텐데 그게 좀 아, 안타깝더라고요.
아, 계기판에서 경고등이 떠 있으니까. 사실 이게 브레이크가 잠기는 문제가 hydrovac 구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서-, 전자식 서보 모터 방식으로 brake by wire 방식으로 바꿔버리면 이런 문제가 안 생깁니다.
음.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예.
아예 이제 그 하이브리드 자동차처럼 그 brake by wire식으로 서보 모터식으로 아예 가든지, 그 중간에 이제 그 vacuum 그 진공 호스가 아니라 진공 펌프로 그냥 모터로 뽑아내는 식으로 하든지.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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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공 자체를 아예 모터로 만들어 주든가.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럴 바에는 아예 전자식으로 가는 게 낫죠.
음, 음.
예, 거기다가 모터 다느니. 그래서 양피디 타고 있는 라군이는 그런 문제가 없어요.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이게 그 시동 꺼지면 다 문제다라고 하시는 게 사실 이제 브레이크의 형식, 브레이크의 이제 구현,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저희가 우려되는 건 시동이 꺼진다고 브레이크가 죽는 건 아니에요.
그럼요.
근데 이제 보통 그 티비나 또 이렇게 채널 같은 데서 리뷰하시는 분들이 시동 꺼지면 브레이크가 죽기 때문에 엄청난 문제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공포감이 더 커지는 거죠.
근데 그것도 그 상황을 조금 아쉬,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의 뭐 설명들이 조금 아쉬, 제가 볼 때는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차 시동이 안 꺼지는 건 맞아요. 정상적으로 운행하고 있는데 차 시동 꺼지면 돼요?
어, 그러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예.
근데 비정상적으로 운행하고 있는데 차 시동, 그런 상태에서 차 시동이 절대 꺼지면 안 된다? 그게 약간 고개가 갸우뚱하거든요. 비정상적으로 운행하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시동이 꺼지게 하든지 아니면 뭔가 다른 조치 방향으로 하든지 그거는 설계자의 선택사항인가? 뭐, 어, 응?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 않느냐는 생각은 들어요.
음. 뭐 가장 소비자들에게 좋은 건 어떻게 쓰던 시동 안 꺼지고 어떻게 쓰던 뭐 예를 들어서 뭐 중립으로 빠져서 예.
아, 그럼 차에 이제 인공지능 달아가지고, 아니, 내리막인데, 내리막인데 후진 넣으셨네요?
예.
전진 바꿀까요? 하고 뭐 메시지 한번 띄워주는지.
음성으로 예. 지금 후진입니다.
예, 예, 예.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한다. 그러니까 예, 예.
향, 향후, 향후에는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예, 예.
어떤 거든지 안전하면 소비자들에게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건 제조사를 절대 두둔하거나 뭐 제조사가 잘했다, 뭐 소비자가 잘못했으니 이건 이게 아니라 어쨌든 사고가 벌어졌으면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뭐가 원인인지가 딱 나와야 그 다음에 개선을 찾든 뭐라든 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 핵심이 아닌 부분에서 출발을 하니까 논의가 굉장히 소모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별 상관이 없는. 그 제조사 측은 지금 이런 사고가 났단 말이에요. 그럼 제조사 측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지금은
와, 이렇게 운전할 수 있구나.
와, 이, 어, 이런 사고도 있네. 이거 대비해야 되겠다. 와, 이게, 어, 우리가 상상하던 일이 진짜 실제로 벌어졌네.
놀랬지.
음, 음.
아마 전 세계적으로 이런 유형은 그렇게 흔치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샘플도 있다라는 걸 제조사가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럼 엔지니어들이 이제 보완을 하겠죠. 이걸 어떤 방식으로든. 그리고 그 사고를 내신 분은 뭐 신체상에는 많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굉장히 놀라셨고, 예, 이러셨으니까, 네.
그렇죠. 애들도 뭐 겁을 많이 먹었을 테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뭐 놀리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이거는 자동차를 잘못 사용해서 생긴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고를 당한 분들을 위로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너무 비난하지 마시고, 누구나 실수는 다 합니다. 뭐 어이없게 죽기도 하는데요, 사고 당해서. 이런 사고가 다시는 벌어지지 않으려면 예방 차원에서 몇 가지를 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뭔가 보, 앞으로 보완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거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그 자체가 설계 결함이다?
좋은 논의예요. 좋은 논의입니다. 예.
아, 그건, 그건 좀 너무 나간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설계 결함이라기보다는 설계가 앞으로 더 사용자 친화적으로 진행되고 개선된다.
그렇죠. 예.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게 이제 그러면 경고등을 좀 강하게 하면 되지 않냐, 소리를 더 크게 하면 되지 않냐, 뭐 여러 가지 이제 선택도 이렇게 방향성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는 뭐 그 메이커가 알-, 알아서 또 판단하신 문제지만, 저는 한편으로 보면 댓글 중에 이런 것도 봤어요.
음.
소리로 후진이에요 하고 알려줘라.
어, 그거 괜찮아요. 그거 좋은 생각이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 후진입니다.
<laughs> 어, 어, 어,
지금 후진, 뭐 변속 상태는 후진 상태입니다.
어, 예. 근데
정지하시고 뭐 드라이브를 넣으세요. 이런 음성 안내.
그러면 뭐 계기판 안 보더라도 귀로 들을 테니까.
예. 오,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한, 그 댓글을 보고 정말 내가 운전하는 차에 그 소리가 나온다. 아, 이게 좀 차가 좀 싸 보이지 않나.
어, 그래요?
어, 저는, 응?
어, 양피디는 어떻게 생각해요?
음성 나오는 거요?
예, 예.
예.
전,
자, 잘못했을 때 그
전 좋아요.
아, 그래요?
인공, 인공지능 같잖아요.
디폴트 메시지를 주는 게.
음.
어.
아, 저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틀고 갈 때도 계속 좌회전입니다.
네네.
뭐 이 차선으로 가서
아, 그거 싫어하셔요?
아,
계속 막 이러면, 아, 정말 싫거든요.
어,
간섭을 되게 싫어하시는군요.
어.
네.
그러게요.
자, 그 다음에 시동이 꺼지게 되면
취향의 차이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어, 스티어링 휠과 브레이크 안 죽습니다.
네, 안 죽.
아, 참, 예, 예.
살아 있어요.
그것도 이제 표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데, 약해서 브레이크가 안 듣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면 그건 맞는 말이죠.
네. 네. 예.
근데 시동이 꺼져서 브레이크가 안 듣습니다 라고 하면 그건 틀린 말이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경험하신 분들이 계세요. 아, 나도 그 경험을 했는데 차를 겨우 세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평상시에 풀 브레이킹 연습을 안 하셔서 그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사용자들이 이 브레이크가 갑자기 배력 장치가 죽었을 때 이걸 세우려다 보면 엄청나게 힘이 들어, 들어요. 그리고 그 순간 당황하기 때문에 그 느껴지는 정신적인 충격 때문에 굉장히 놀랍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위기를 자기가 맞닥뜨려서 그걸 넘겼다라고 생각을 해서, 야, 이걸 우리 와이프나 우리 여자친구나 뭐 우리 어머니가 이 상황을 당한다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하란 말이야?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위급한 상황이 됐을 때 이제 두 가지 스타일로 나뉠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은 와, 그, 큰일 났다 하고 발의 힘을 세게 밟으시는, 브레이크를 세게 밟으시는 스타일이 하나 있고, 와, 큰일 났다, 오, 막 이렇게, 이렇게 되시는 스타일이 하나 계실 거예요.
네. 예. 예.
두 스타일이 있겠죠.
그러니까 보통은 보통 자기가 누르던 평상시 압으로 계속 반복해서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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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단 말이에요.
더 세게, 세게 누르는 게 정상. 응, 응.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엉덩이를 살짝 뒤지고 핸들을 꽉 잡은 상태에서 체중을 꽉 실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완벽하게 압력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차가 서서히 섭니다. 서서히 서요. 그리고 나서 완전히 쓸 때까지 그 힘을 유지하고 계시면 돼요. 근데 생각보다 처음에 경험 딱 맞닥뜨렸을 때는 이걸 어떻게, 그렇지만 너무 긴장하지 않으시고 냉철하게 그런 행동을 수행하시면 차가 섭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로 쓰냐면 우리가 에이비에스 작동하는 그 브레이킹의 가속도가 한 일 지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평소에 브레이크 에이비에스 두두두둑 할 정도로 막 브레이크, 급브레이크 밟고 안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평소에 막 달리다가 신호, 신호, 신호등 보면 정지하고 이럴 때의 가속도가 한 영 점 이 지 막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 그 정도의 그 브레이킹은 배력장치 없어도 세게 밟으면 설 수 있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영 점 삼 지 정도 압력이 갈 거예요. 영 점 삼 지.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세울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게 이런 거 있잖아. 왜 가벼운 거 들고 있다 갑자기 무거운 게 탁 얹혀지면 헉! 하는 거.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깜짝 놀라죠.
이 느낌 때문에 그래요.
음.
그래서 깜짝 놀라서 더 놀라시는 건데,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체중이 보통 못 나가셔도 한 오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온 체중을 실어서 누르시면 서서히 속도가 줄고 나중에는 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당황하지 마시고 브레이크가 절대로 죽는 건 아닙니다. Hydrovac 그 배력 장치 어시스트가 죽는 거예요.
가 죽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이 갑자기 무거워지면 이것도 죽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rack and pinion은 계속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서보 모터, 이걸 편하게 돌려주는 서보 모터만 죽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hydrovac이 아닌 전자식 서보 모터가 달려있는 이피비 같은 경우에는 예, 삼, 그, 이런 경우에도 작동을 합니다. 스티어링 휠을 돌려주는 서보 모터의 토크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자동차에서 지금 전장 중에서 가장 많은 토크와 에너지를, 그러니까 전력을 필요로 하는 게 스티어링 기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하이브리드처럼 전기 모드로 가는 모드들은 전기 모드에서도 그게 돌려, 돌아가도록 설정을 하는데, 그냥 전자식 서보 모터로 브레이크를 조절하는 hydrovac이 없는 내연 자동차는 시동이 나가면 스티어링 휠은 잠겨요. 이건 십이 볼트로 전력으로 공급하기가 좀 어려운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럴 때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네,
방금도 이제 잠겨요 라고 말씀하신 게 잠긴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서보 모터가 잠겨요. 서보 모터가.
<laughs> 스티어링 휠이 잠긴다는 게 아니고요.
네. Rack and pinion 기어는 절대로 안 잠깁니다. 그러니까 돌려, 돌아갑니다. 그래서 시동 꺼지더라도 이렇게 대처를 하시면 돼요. 후진을 넣고 전진을 하게 되면 공회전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출력이 떨어지게 돼요. 저항 때문에. 그렇게 되면 회전력이 줄어들어서 최소한의 공회전 회전수를 유지를 못합니다. 이러면 시동은 꺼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물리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보호장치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그냥 자동차의 운동 성향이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시동이 이게 자동 변속기 차에서 자동 변속기잖아요.
네.
자동 비, 자동 변속기에서 시동이, 엔진 시동이 꺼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엔진이 계속 돌아야 그 트랜스미션 변속기 안에 있는 유압 펌프가 따라서 돌아가지고 유압을 만들어서 기어를 연결해 주는 거거든요.
그죠. 네.
근데 엔진이 꺼져버리면 유압 펌프가 안 돌고, 그래서 그 유압이 안으로 공급이 안 되니까 그 트랜스미션은 그냥 중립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예. 그런, 그런 식으로 중립이 된 거예요. 중립이 먼저 돼갖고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시동이 꺼지면서 중립화되면서 처음에는 그 시동이 걸려 있을 때는 좀 천천히 가속되다가 시동이 꺼지니까 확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그 역토크가 까지 안 걸려버리니까 중립이 확 내려가 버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중립이 돼서 시동이 꺼진 게 아니라 시동이 꺼져서 중립이 됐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엔지니어 분들이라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맞아. 그거야. 예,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계속 creep torque를 좀 세게 해서 유지를 하느냐.
근데 그것도, 그것도 메이커의 선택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점점 그 운전 연비, 그 다음에 편의성, 거주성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시 되고 있는데, creep torque를 올려버리면 연비 나빠지고, 예, 그 엔브이에이치 나빠지고, 점점 idling 알피엠이 옛날에는 팔백 알피엠 막 이랬거든요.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냐 또. 예. 예. 나빠지죠. 예. 그 낮추는 이유가 연비 때문인데.
점점 낮춰서, 낮춰서 육백 알피엠, 육백오십 알피엠으로 맞추는 게 연비 좋게 하고 뭐 이런 목적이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뭐 환경 문제 대응하고, 예, 그런 건데.
예, 환경 문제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럼 creep torque를 올려버리면 되잖냐? 그건 돼. 그건 되는데 그거를 메이커한테 강요를 할 수 있느냐?
음.
그건 또 다른 문제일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뭐 안타까운 사고인 건 분명하고요. 그리고 에, 아까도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자동차는 본인의 생명, 타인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당히 좀 위험한 도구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용법을 사용자가 숙지할 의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용법은.
네. 제조사는 더 안전한 차를 만들 의무가 있고, 그리고 또 더 소비자들이 사고가 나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는 적극적인 안전을 구현할 의무가 있듯이, 소비자들은 내가 돈을 주고 샀지만 이걸 나의 생명과 타인의 생명을 최대한 존중하고, 어, 상해가 입혀지지 않는 방법으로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러한 방법들을 항상 숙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운전하시면서 주의를 분산시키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스티어링 휠 잡은 손 위치, 그리고 페달, 요거는 저희가 따로 강좌로 빼드릴게요. 이게 왜 중요한지. 네.
그리고 아, 그 사용법을 익히라는 어느 댓글인가 보니까 그 사용법 매뉴얼도 안 읽어보냐라는 누-, 누군가 댓글을 다셨, 다셨는데 그 댓글에 대댓글로 이제 어떤 분이 세상에 매뉴얼 그 공부하고 운전하는 사람 누가 있냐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보면서 매뉴얼에 나와 있다는 말은 매뉴얼을 정말 다 일일이 다 배워서 다 익혀서 시험, 시험 치고 공, 그 운전하라는 뜻이 아니고, 그 매뉴얼에 있는 기본적인 차의 기본적인 속성 그 정도는 이해를 하시고 차를 다룰 때 기본적으로 봐야 할 것은 좀 보시면서 운전하는 습관, 그래서 차를 기본적으로 다룰 수 있는 그 정도는 하셔야 되지 않겠나라는 그 말씀에서 드리는 거지. 우리 뭐 고등학교 때 배운 거 다 알아요 지금?
어, 그러니까요. 네.
몰라요. 고등학교 배운 거 다 알면 천재지.
네, 뭐
그 매뉴얼에 있는 거 다 알아, 다 알아야 된다는 뜻은 아니죠.
학교 다니면서 교과서 다 볼 필요 있냐 이 얘기랑 똑같은 건데 그게 일반화되면 안 되죠. 근데 매뉴얼을 보시는 게 정상은 정상입니다.
맞습니다.
네, 양 피디 매뉴얼 다 봤어요?
전 기본은 봤습니다.
됐습니다.
음, 그 정도면 됐어요. 음,
네,
<laughs>
음, 음, 음.
앞에는 봤어요.
예, 그럼 뭐 펠리세이드 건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에, 잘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고 당하신 분들에게도 좀 위로하시고
네, 네.
맞습니다.
이분들도 이제 에, 외상 후 스트레스 같은 거 없이 에, 차 운행하실 수 있도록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잘못을 인식하셨으면 부당한 요구는 좀 거두시고 예, 적당하게 이렇게 제조사와 잘 대화로 풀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이고, 현대도 어, 이런 이제 케이스를 봤으니까 앞으로 이보다 더 황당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더 뭐 좀 뭐랄까 예측 못한 일들, 예, 그런 것도 미리 이렇게 좀 대비를 해서 이거 꼭 이렇게까지 해놨어야 되느냐 하면 좋죠.
음.
그래서 그 소비자들에게 더 안전한 차를 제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그럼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